여러분, 우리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부를 때 우리는 사실은 주문처럼 외울 때가 얼마나 많을까요? 여러분, 기도는 우리가 필요한 것을 구해서 얻는 행동 이전에 우리의 아버지이신, 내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부르는 겁니다. 근데 하나님은 이 부르심에 응답하시죠. 나에게 다가오세요. 그리고 나를 만나주시고 그분과의 만남 속으로 이끌어 주세요. 이것을 주님이 임재한다는 표현을 합니다. 그러면 왜 기도 생활다운 기도 생활을 하지 못하고 있을까 하는 겁니다. 자, 많은 원인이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원인을 꼽으라면 바로 기도할 때 우리의 삶이 너무나 기도의 시간이 빨리 지나가요. 우리가 기도하는 즉시 다음 기도 제목으로 들어가야 돼. 이것을 현대 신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. 조급함 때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